아, 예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추한 지하묘지 탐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용암 토룡을 잡고 바로 나와가지고 처음 만나는 묘지입니다. 이렇게 또 탐험하는 재미가 쏠쏠해서, 예, 매복이 있다네요. 잠깐만요. 먼저 불 밝히고, 아, 매복이 있네요. 덩치 큰 놈이 있네. 뭐야? 아, 피 따랐잖아, 이 자식아. 아, 마음이 꺾일 정도는 아니고요. 묘 은방울꽃. 또 거짓말쟁이 또 있나 보다. 자, 가운데로 떨어져야 되나? 나중에 갈 때 막히면 떨어져 보던지. 아, 유인이 필요하다. 아, 걔랑 유인이 필요한 놈들이 있긴 하네요. 묘 은방울꽃.
위에 조심하라고? 아, 여기도 숨겨져 있는 그런 곳들이 많은 곳 같네요. 예, 그냥 쉽게 문을 안 열어주는군요. 예. 자, 이제 아까 그냥 지나쳤던 곳. 뭐야? 아, 얘가 강적이었어? 아파. 얘 경직도 없네? 웬만한 놈은 경직이 있거든요. 이거 대형 무기로 맞으면 경직이 있는데 경직이 없어요, 저는. 자, 아까 여기 이 너머 레버 있다. 오케이. 얘 죽어있지? 뼈가루, 날개 혼종의 뼈가루, 뼈가루 겟. 타겟 고정 유의, 뭔가 적이 있나봐요. 응? 아닌데? 아, 예, 보스 문이 열렸나 보네요. 오케이. 응? 아, 갈 수가 없고, 위로 올라갈 수가 없구나, 떨어져서. 아까 이쪽으로 그냥 떨어져야겠다, 그러면.
예. 바로 보스 문 나옵니다. 예, 이번 보스는 뭘지 궁금하네요. 그냥 가도록 할게요. 이런 묘지 보스는 그렇게 세지 않은 걸로 알고 있으니까. 어? 두 마리네? <laughs> 하필? 혼종전사, 얘 너무 약한데? <laughs> 조향사 죽었어 벌써? <laughs> 두 마리라 당황했는데, 예, 세지 않은 보스였네요. 예. 이제는 거의 그냥 1회차는 그냥 레벨빨로 까는 것 같아요. 이제 지금 레벨이랑 장비빨이죠. 다 10강 했으니까요. 예. 지금 레벨이 174, 92시간 했고요. 예. 예, 추한 지하묘지, 예, 오늘은 한번 묘지 방문해봤습니다. 예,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다음에 보스전이 되려나? <laughs> 예, 그러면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.